안녕하세요. 오늘은 텃밭 이 탄. 어, 집에서 제가 심심풀이로 짬짬이로 어, 달래 씨앗하고 뭐 화분에다가 이것저것 이쁘게 가꾼 것들 밭으로 옮기러 왔습니다. 정말 날씨가 좋고 화창한 날이죠. 그냥 텃밭 하러 왔지만 봄나들이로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냥 마냥 좋네요. 밖에 나오니까. 자, 지금부터 이제 가져온 것들을 하나하나 심어 보겠습니다. 모든 게 서툴지만 이런 걸 하면 왜 재밌을까요? 나이 먹었나 봐요. 그냥 흙 만지면 좋고 밖에 나오면 자연이 좋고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근데 모종들이 굉장히 어린데 청상추입니다. 요런 아이들 심을 때는 억지로 뺄 필요 없이 밑에서 눌러주면 쉽게 나와요. 한번 밑에서 이렇게 눌러주시면. 저는 전에부터 시골 출신인데 뭘 이렇게 심을 때 너무 바짝바짝 심는다고들 하는데 이번에도 또 그럴지 모르겠네. 이 정도 간격이면 뭐 상추가 배추처럼 자라는 건 아니니까 그때그때 뜯어 먹으니까 괜찮을 것 같네요. 아, 이제 파. 파에는 얘는 정말 더 포트가 더 조그마네요. 근데 한 포트에 보통 아, 세 개쯤 든 것 같네요. 파는 얘기 듣기로는 밑에 거름을 비료를 많이 줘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자, 얘는 딸기예요. 딸기를 비닐팩에다 딱 심었는데 이 아이들은 사실 실내에서 베란다에서 키울 아이들은 아니잖아요. 근데 밖에다 심으면 얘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. 그래서 제자리로 아이들이 옮겨온 것 같습니다. 딸기. 딸기는 딱 두 포트입니다.
자, 따로 뽑아서 심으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너무 어려서 이게 나을 거다라는 생각에 다시 또 심고 있습니다. 화분째 묻고 있습니다. 이건 심는 게 아니라 묻는 거죠. 네. 네. 아, 지렁이도 있네. 이 지렁이 잡아가야 될 것 같아. 아, 지렁이 잡아가자. 어? 있었는데. 어. 어, 알아. 자, 이 지렁이를 제가 잡아가는 건 나만의 비밀입니다. 근데 꼭 필요해요. 오! 두 마리가 쌍으로 있네. 자, 이 아이는 상추 모종 두 개하고 섬사랑초하고 어, 유럽 제라늄이 합식돼 있어요. 근데 한번 경험 삼아서 집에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합식돼 있고 그런 유럽 제라늄이 많이 있어서 경험 삼아서 하나를 여기다 묻어놔 보려고 가져왔어요. 자, 이 아이는 분실의 위험도 있고 그래서 화분이 안 보이게 깊숙이 묻어야 되겠어. 어떻게든 보이긴 보이겠다. 아마 유럽 제라늄이 굉장히 잘 자랄 거예요. 여기서. 얘도 노지에 심어 놓으면 오히려 잘 좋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는 화분째 쏙 뽑아가서 이제 유럽 제라늄만 뽑아가고 나머지는 여기다 둘 거예요. 네, 이래 두면 될 것 같아. 자, 그 다음에 이 아이도 금전초예요. 금전초. 이 아이는 어, 화초이자 약용식물이자 어, 어, 식재료, 식재료로도 쓸 수 있어요. 우리가 자연에 나가서 자연을 즐기고 이용을 하거나 이런 텃밭에 나오면 뒤처리도 잘 해야 돼요. 늘상 제가 느끼는 거지만 뭐 자연에 나와서 즐기기만 하고 뒷관리 안 해놓고 그러면 정말 눈살이 찌푸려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진짜 다른 거 자랑할 건 없어도 아직까지 이 나이 먹도록 자연에다 종이 하나 비닐 하나 안 버렸다는 것은 자랑할 수 있습니다. 다 한 것 같다. 아이고.